콜튼 해리스 무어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카마노 섬의 주민들은 콜튼 해리스 무어가 대부분의 도난 차량 절도 및 기타 경범죄를 저지를 때 맨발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빠르게 인기를 얻고 맨발의 갱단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약물 중독자였으며 어머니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콜튼 해리스 무어는 숲에서 생활했습니다. 당국은 그가 숲에 있는 한글을 잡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콜튼 해리스 무어는 침입한 집 중 일부에 컴퓨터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신분 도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집주인의 정보를 이용하여 신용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었고 그것을 이용해 음식과 생존 장비를 구입했습니다. 콜튼 해리스 무어는 정교한 야간 투시경을 구입했습니다. 16세 때 23건 이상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콜튼 해리스 무어는 큰 팬 베이스를 확보했습니다. 경찰과 피해자들에게는 위협이었지만 콜튼 해리스 무어는 빠르게 팬들의 규모 있는 후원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가 어떻게 수감소에서 쉽게 탈출하고 차를 훔치며 경찰에게 무례한 행동을 하고 숲으로 사라질 수 있는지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카마노 섬에서 법적인 문제를 피하기 위해 콜튼 해리스 무어는 배를 훔쳐 2008년 8월에 워싱턴주 오르카스 섬으로 이주했습니다. 콜튼 해리스 무어는 설명서를 읽어 비행을 배웠습니다. 그는 비행기를 훔쳐 날아다녔습니다. 오르카스 섬에서 한 대, 카마노 섬에서 세 대입니다. 그는 FBI와 국토안보부 DHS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캐나다 워싱턴 아이다호를 통틀어 100건 이상의 도난을 저질렀습니다. 콜튼 해리스 무어는 바하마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7년의 징역을 선고받았지만 2016년 7월에 석방되었습니다. 석방된 후 콜튼 해리스 무어는 변심하고 삶을 바꾸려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변호사가 운영하는 시애틀 로펌에서 일자리를 얻었으며 그 이후로는 뉴스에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콜튼 해리스 무어의 모험은 여러 책과 다큐멘터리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경찰은 그의 개를 잡고 그가 찾으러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실제로 그는 그곳에 찾아가 개를 데리고 도망쳤습니다. Kick-Ass.com을 참고했습니다.